삼각형 ABC가 직각삼각형이니까요. 여기가 A, B, C라고 하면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A제곱이죠. 그 다음에 S1의 넓이라고 하는 게 파이 곱 반원이니까 2분의 1 파이 곱하기 2분의 C의 제곱해서 8분의 파이의 C제곱. 근데 이게 8파이래요. 그래서 C제곱은 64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S2가 2분의 1 곱하기 파이 곱하기 2분의 B의 제곱인데 또 8분의 파이의 B제곱인데 2분의 9파이니까요. B제곱은 36인가요? 네. 36이 되죠. 그래서 BC, 요게 BC의 제곱이거든요. BC의 제곱은 64 더하기 36해서 100. 따라서 BC는 10cm가 됩니다.